可以弄大一点，可以的。
지우야 가자.
엄마.
엄마 살금살금 왔는데?
그래?
어.
아, 시원해. 딱 좋다, 날씨. 물놀이까지 보겠지만 돌아다니기 딱 좋다.
너무 좋다. 일리가 있네.
여기는 다 좀 찍어볼까?
그래, 좀 쉬었다 가자.
편하게 앉게 하는 거야. 됐다. 여기에서 따뜻한 수프 먹고.
아, 그러니까 따뜻한 스프 먹으면 맛있겠다, 그치?
우리 젤리 좀 내가 가방 좀 갖고 올게. 엄마 가방.
같이 가. 어머, 너무 추워, 혼자 있으면.
괜찮아, 괜찮아. 엄마는 여기.
아, 나 여기 혼자 있기 싫어.
괜찮아, 거기 금방 올 거야. 내가 나 금방 올 거야. 괜찮아.
아, 아 룸을 업그레이드 해준다고 ocean view로 해가지고 어 청소하고 그러는데 조금 시간 걸렸어.
왜 이렇게 오래 걸렸대? 헉? Ocean view? 아, 진짜 저기 가보자. 우리 ocean view로 해줬대.
그리고 high floor.
오, 왜지? 몰라.
여기도 메리어트 계열이라는 건가?
근데 여기 되게 좋다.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리고 우리는 B, B동이고
B 여기 있던데? 어.
밥은 저기 A동 일 층에서 먹는 거래. 그리고 항상 여기서 행사가 있대, 매, 매일
아, 여기.
이 층에서 봤어.
밤. 아, 근데 온수풀은 어때?
아, 진짜? 수영을 못하겠는데, 이 정도 바람은 오빠?
그럼
어, 이게 그거다. 이 배달하는 거 찾는 거.
아, 그렇구나.
어, 그때 봤잖아.
그럼 걔네가 어느 번호에도 넣어놨다 그러는 거야?
어, 어, 어.
어.
우리 밖에 좀 보자.
그래, 봐봐.
그래.
와, 야, 여기 엄청 넓다, 지호야. 와, 저기 무슨 관람차도 있어.
어.
와, 엄청 넓다, 여기. 아, 저기 아틀란티스야?
어, 잠깐만.
저기 끝이 없다, 끝이 없어. 어디까지 가야 돼, 우리 집?
보이는 게 어디야?
아, 여기구나.
어.
가보자.
우와!
와! <laughs> 좋아요? 와!
아, 좋다.
우와, 좋다. 진짜 새 거다.
아, thank you very much.
그치?
우와!
와, 아틀란티스 view다.
여기는 어디야?
우와, 저 여기, 여기 욕조 너무 예쁘잖아. 우와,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오빠 욕조 봐봐.
어, 봤어.
하나.
지호가 여기 뭐야? 그래서.
아, 여기는 그냥 변기만이구나. 이런 게 있대. 저 이게 클레이래. 우리 내일 클레이 해보자.
엄마, 근데 분홍색은 뭐야?
분홍색?
응, 응.
이거, 이거? 조개 껍질. 조개 껍질로 목걸이 만드는 거 했대.
아, 위치 들어가서 해야 되나?
아까 우리 여기 갔다 온 데잖아.
맞아.
엄마, 우리 내일 가보자, 여기 바깥으로.
어? 연주하네?
응? 여기야. 여기서. 보여요. 보여요, 엄마. 나 이거 이따가 볼래. 뭐냐? 나 뭐야, 나, 나 보여줘, 안 와줘. 죽나 보다. 더 예쁜 것 같아.
아유, 잘한다. 이거 하고 저기 물에다 띄울 거야. 배에다 실어서.
여기 야다.
어.
이거랑 똑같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도.
자, 이제 불러하는 거야?
응. 접어, 지워. 지워, 접어봐. 작게. 우와, 잘 가. 저 지워, 잘 가.
누, 누가 더 빨랐는지 해보자. 하나, 둘, 셋! 출발! 어? 또 이거 무슨 소리지? 어, 이건 땅 파는 소리 같아. 어? 이건 건물 부수는 것 같아.
알았어.
엄마, 여기 엄청 깜깜한데 이거 자전거 소리 같아.
어, 정말 자장가 노래 같은데?
이건 사랑의 마음 같아.
사랑의 마음?
응.
어, 엄마도 그렇게 느껴.
그 엄마한테 하트가 나와?
어.
깜짝이야.
그래도 줄 안 서잖아. 너무 예쁘다. 이거도 있네?
어, 이런 거야.
어, 요, 요디아오. 어, 뭐야 이거? 아, 어, 이거 그거 있다. 하이난 오빠, 코코넛밥.
아, 지우도
한번 먹어봐야지. 인기 좋은 거 같네. 요디아오.
가지고.
어떤 어떤 거 해볼까?
저 이거.
어, 이거 자동차 할래?
나는 응.
어.
이거 형준 이거 파란색.
그거? 그 파란색? 어, 한 번 더 눌러. 어, 앞에 차 피하고 피하고.
이건 악당차예요.
어.
악당차가 더 빠르대요. 빨간.
어, 빨간색.
好了，来发给你，谢谢。好了，然后你充电过来了。
小圆。
洗手啊。
好的。
还是这黑的。
哦，那我的鞋。
와! 진짜 잘한다. 너무 빨라서 깜짝 놀랐어, 엄마. 좀 힘들면 공을 내려놔. 공 내려놔. 어! 거봐, 공 잡고 하지 마. 괜찮았어? 다시 도전! 지호도 만들고 그냥 보여줘.
可 以啊，那你来，那你来，你要什么呢？弄什么呢？你要弄小猪吗？
아, 귀여워. 엄마 뭐 만들었어, 지호야?
데비.
然后再这样，这样。
지호야, 떼지 마.
야, 왜 떼? <laughs> 문어 아니야?
你想弄小猪啊？
어.
那一个弄章鱼怎 么办啊？
너 빨간색 필요해서 그러지?
你俩统一一下，你俩统一一下，
Oh no. 짠짠짠.
可以弄大一点，可以的。
짠.
然后弄一，哦，对的，对的，第二。
우리
엄마랑 같이 만들었어요.
우리
자전거 타는 데인가 봐. 오, 맞아. 그렇게 미는 거 맞아, 지호야. 잘 타네. 자전거 처음 타는데, 우리 지호. 밀어. 엄마 도와줄게. 해봐. 응. 어, 어. 우와, 우리 자전거 타도 되겠는걸?
엄마도 내려와.
알겠어.
응?
안녕.
안녕. 어, 내려왔어.
저 내려올게. <laughs> 아, 너무 춥다. <laughs> 아, 여기가 그거구나. 씨캣.
응, 여기가.
내려요.
이게 슈퍼마켓이 있더라고.
응.
코코넛 그거 있나?
지호 먹어볼래?
어, 코코넛 에그 롤 같은 거 있네.
응.
이거 사가자.
칩도 있다, 칩 있다.
칩. 어.
응.
헉, 망고 있었어, 여기 오빠. <laughs> 어제 배달 왜 한 거야? 와, 망고다. 이거 한 개겠지?
와.
한 개?
가져.
아, 삼만 원이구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삼만 원.
먹어봐야 되는데.
이런 거 다 있었네.
그러게. 거기랑 차이가 없네.
바나나가 왜 노란색 안 생겼어?
음. 아, 그러게. 이 바나나가 얘가 노란색이 아니네.
응.
무슨 색이야, 이거는? 약간 갈색?
고구마 색깔 같아. 응.
응? 얘 빨간, 빨간색도 있어.
저 마그넷도 있다.
어. 메론 먹어볼래?
아, 谢谢. 망고 먹어봐, 지호. 망고 먹잖아.
음.
응, 응.
음.
谢谢. 어, 망고 이따 사자.
음. 망고 사가자.
이따 사갖고 올까?
망고 이거 사갈까?
몇 시까지 하냐고 물어봐야겠다. 아, 어, 해바라기 씨도 있다. 이거 맛있다 그랬는데.
아, 진짜?
어.
맛있겠다.
응.
우리 이거 사다 먹자.
응. 지호야, 엄마 왔지롱.
엄마, 이거 좀 보세요.
어머나! 뭐야, 그거?
이거 내가 하는 다 사는 거예요.
어, 너 눈부셔서 엄마 안경 갖고 왔어, 지호야. 선글라스. 아니, 저기 수영장 애들 좀 있던데, 키즈. 거기 좀 갈까?
그래?
더운데?
덥다니까.
어. 지호야, 수영장 가고 싶으면 말해. 수영장도 가게. 아, 오빠 그늘 만들어주는 거야? 미쳤다, 미쳤어.
큰 파도가 오고 있어요.
진짜? 엄마도 피해볼게.
여기서 모닝을 해줘야겠네.
그러게. 어떡하지? 내일 가야 되는데. 왜, 지호야?
아니, 따뜻한 데로 가고 싶어.
아, 너무 추워? 그래?
와, 이거부터.
날씨 너무 좋다, 오늘. 엄마는 이렇게 계속 여름나라 살고 싶어, 지호야. 지호도 엄마랑 여름나라 살래?
아, 오케이.
마이 동물, 마인 동물원에 있어야 되는데.
어, 말, 저기서 이제 말이.
그러니까, 저기 있잖아. 놀러 나왔나 본데?
제주도야?
그러게.
마인 동물원에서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왜 여기 온 거지?
아저씨 한번 가자. 아저씨. 뿌이 한번 해.
갑자기
맥주를 빨리 사라.
맥주를 빨리 사야겠다.
<laughs> 맥주를 제발. 이거랑 저거 하나 사보자.
그러자.
으아, 항복. 우리가 골라서 주면 되겠지?
뿅, 뿅, 뿅.
뭔가 무게로 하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하나 사가야지. 마음에 드는 건 하나도 없지만. 너무 귀여워. 오 위안밖에 안 해?
우리가
아니 이거 자석 뒤에 붙여서 거기다, 거기다 모으게.
우리가 이겼다. 얘가 악당이고 얘는 미드드 봉들.
알았어. 나는. 하하하.
응.
아저씨가 만져보더라고, 망고. 잘 골랐는지 안 골랐는지.
어, 그러니까.
근데 합격 받았나 봐.
응.
와, 망고 진짜 많아.
엄마, 엄마가 내 옷.
괜찮아, 괜찮아. 도와줘.
야, 와, 좋지. 눈이.
저쪽에서 레이저 쇼를 하나 봐.
엄마, 엘리베이터 왔거든. 엄마, 왜 엘리베이터 안 타는 거야?
아, 이거 잘 찍고 있어.
너야.
음.
공격해.
음.
가자, 공격. 가가.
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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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서 하자, 왜 안 해?
그래, 어서 하자.
나 좀 뜯어줘.
알았어.
아이, 왜 놔주세요? 아이. 그리고 여기에 뭘 만들어야 되는 거야?
지호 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하면 돼. 뭐든지. 이게 뭐야? 화산인가? 우와, 뭐야? 뭐가 폭발하는 것 같아, 지호야.
아빠 이제 동그랗게 만들고 싶어. 여기 무당벌레 만들고 싶은데.
무당벌레 만들까, 그러면?
응.
그래.
아빠가 아빠가 도와주는 게 좋겠어. 나 혼자는 못할 것 같아.
어, 지호야 잘하고 있어. 그렇게 그리면 돼. 정해진 거 없어.
근데 돈이 없잖아.
어, 그러면은 요걸 닦아내고 우리 눈 다시 그려볼까?
응.
그래.
휴지에 닦아내보자.
이야, 우리 지호 잘 올라가는데? 그렇지. 차근차근 잘한다. 응.
무서워요. 삐삐삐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여기 자동차 자동차가 고장났어요. 아빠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자, 정비소 도착했습니다. 어디가 고장났나요?
어, 전 바퀴가 고장났어요.
바퀴 여기가 고장났어요?
네.
네. 똑딱똑딱.
<laughs>
천천히 한 발씩 한 발씩. 아이, 잘한다. 저, 아이고.
이제 앞으로 같이 걸어갈래요.
그래.
이건 뭐야? 엄청 무서운 것 같아.
아니야, 무서운 거 아니야. 지금 누나들도 잘 왔다 갔다 하잖아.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오늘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대. 메리 크리스마스! 루돌프 달려야! 메리 크리스마스!
어.
산타 할아버지는 오늘 아이에게도 왔니?
네, 안녕하세요. 저 산타 할아버지 만나러 왔는데 산타 할아버지 맞으세요?
응.
우와.
아빠 선물도 많이 있잖아.
와, 저 이거 가질게요. 와, 내 선물 엄청 크다.
아이고 무거워. 아이고 무거워야. 여기 손 여기에서 잠깐 놀고
음, 저기 수영장 있었는데 너무 추워서 못 갔다, 그치?
한 번만 가고 싶어. 얘네 놀고 있는데 나도 한 번만 가고 싶어.
어, 저기 쟤네 놀고 있네, 진짜.
한 번만 가고 싶어.
우리도 딴 거 집 가서 수영할 수 있어, 지호야?
여기 여기에서 한 번만 해볼래요.
너무 기대지 말까, 지호야? 좀 떨어져. 어, 조금만 떨어져, 지호야. 엄마가 너무 매달리면 안 된다고 했지? 위험. 어, 아저씨 있는데?
어, 계셔?
어. 우리 찍었던 아저씨 있는데?
어, 지호 내려달라고 했어.
어, 내려. 아저씨 얘기하고 와. 이거 봐. 우리 찍은 거.